어제는 로스앤젤리스에 사는 우리 동포인 유희완 씨 가족 네 명이 피살되는 사건이 발생해 한인 사회에 큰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
어떻게 어린 아이들까지 무참히 살해할 수 있는가? 이곳 경찰조차 이번 사건을 수수께끼라고 할 정도로 의문투성이인 유희완 씨 일가족 피살 사건은 일선에서 물러난 형사 등 삼십여 명의 민간 형사들이 총동원돼 수사를 펴고 있으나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단 유씨 일가족이 어젯밤 열한 시 이십 분께 살해됐고 이때쯤 유씨 집에서 걸어 나오는 남자를 봤다는 목격자가 나타났으며 서양 사람들은 살인을 한 뒤 피살체를 담요로 덮지 않는 점을 들어 유씨 범인은 서양 관습에 익숙지 않은 사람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
어린애까지 죽여 죽일 수 있다는 사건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사건입니다.
지금 나도 어디 변두리로 멀리 이사를 가서 살든지 한국에 어디 돌아가 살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떻게 한마디로 말할 수 없이 그냥 가슴만 자꾸만 떨려올 뿐이에요.
이번 사건이 한흑 갈등과 연관됐다는 어떤 증거도 아직은 없습니다. 허나 지난 오월 존스마켓과 두순자 여인 사건을 계기로 한인과 흑인 간 갈등이 증폭되기 시작한 뒤 한인들의 살해 사건이 잇따랐고, 이런 상황에서 할리우드에서 아파트 관리인을 하던 장윤행 여인이 피살체로 발견된 지 일주일 만에 또다시 유씨 일가족 집단 피살 사건이 발생해 미 서부 지역에 사는 한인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